아, 이렇게 한자리에서 만나 뵙게 돼서 무척 반갑습니다. 어, 또한 취임 이후에 여러분과 함께 한자리에 이렇게 아, 전부 다 인사드리게 돼 더욱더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번 체육대회를 통해서 평소 함께 일하는 동료들과 서로 소통하며 한층 더 단단한 팀워크를 다지고 체력과 마음 모두 건강해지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승부를 떠나서 함께 즐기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기쁨과 웃음을 나누는 멋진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 주변에 있는 주위에 있는 동료들과 함께 어깨를 부딪히면서 친목을 다지기에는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건전한 스포츠 정신에 입각하여 규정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 일 선수대표 오정현.
오지예.
선수단 대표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군수님께서 오늘 이렇게 비가 오는 날씨에도 여러분들 위해서 멋진 공연을 잘하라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